하나면 하나지, 둘이면 어때? 한 마리만 잘 키우자 했지만 사람이라 그런지 고먐미의 마음을 일도 모르겠다. 고먐미의 마음은 고먐미가 이해할 수 있다 생각해서 그렇게 둘이 되었도다. 마치 어디로 갈지 알려주는 나침반 같은 꼬리, 동그란 눈, 몽골찬 주둥이를 가진 이 녀석은 우리 집 둘째 김모찌다. 표정을 보면 기분이 언제나 좋아 보여서 나는 김모찌라고 부른다. 그런데 사실 모찌는 우리 집에 오기 전에 전혀 기모찌하지 않은 고양이였다. 바야흐로 이천십오 년 사월 어느 한 식당에서 어미 고양이가 새끼들을 낳았다. 탯줄도 안 떨어진 이 녀석들은 누군가의 신고로 소방서에서 구청으로, 구청에서 보호소로 옮겨 다녔고 어떤 천사 같은 분을 만나 극적으로 구조가 되어 분유를 먹으며 씩씩하게 자랐다. 어디선가 많이 들은 이야기 같다고? 맞다. 이 이야기는 앞서 소개했던 우리 집 첫째 모야의 이야기다. <clears throat> 이제 눈치를 채셨는가? 맞다. 모찌는 바로 첫째 고양이 모야와 피가 섞인 찐 혈육이다. 우리 집 첫째 고양이 모야를 입양하고 나서 우리 가족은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고양이를 키운 지 한 달쯤 돼갈 무렵 내 마음속에서 시커먼 흑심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는데 이 귀여운 생명체가 하나 더 늘면 어떨까라는 요상한 생각을 하고 만 것이다. 그런데 내 마음을 어찌 알았는지 고양이 데려오지 말라던 엄마가 갑자기 이런 말을 했다. 내가 아무리 놀아준다 하지만 그래도 고양이는 고양이랑 노는 게 더 재미있지 않을까? 그렇다. 엄마는 야옹이를 하나 더 키우고 싶다고 말하는 거였다. 그런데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 모야를 입양 보내준 임보자분께 이런 연락이었다. 혹시 둘째 생각은 없으실까요? 임보자분에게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니 모야와 같이 태어난 다른 형제들은 다 입양을 갔다는데 이 녀석만 한 달이 넘게 입양을 못 가고 홀로 있다는 얘기였다. 우리 가족의 마음 알고리즘은 이미 둘째를 원하고 있었고 더 고민할 필요 없이 우리는 둘째를 입양했다. 아주 기모찌하게 말이다.
그래서 이름이 모찌인가요?
모찌라는 이름의 탄생 썰을 말해보자면 첫째 모야와 남매 사이이기 때문에 모자 돌림으로, 그리고 기모찌한 양생을 살라는 의미로 모찌라고 지었다. 넌 앞으로 기모찌한 양생을 살게 될 거다냥 하고 말이다. 또 그 당시 먹는 걸로 이름을 지으면 오래 산다는 썰이 돌고 있었기 때문에 모찌떡 모찌떡 종종 이런 말을 하는 엄마의 말이 떠올라 모찌라고 결정한 것이었다. 실제로 이름을 모찌라고 짓자마자 엄마는 모찌떡이라며 좋아했다. 그렇게 해서 집에 온 둘째 모찌는 우리 집에 와서 기모찌해질 줄 알았으나 사실은 그러하지 못했다. 그 이유는 혼자 사랑을 받고 자라서 싹바가지가 없어진 모야 때문이었다. 모찌는 우리 집에 오자마자 신이 나서 이름 그대로 기모찌한 모습을 보여줬다. 그런데 모야는 자기와 함께 분유 먹고 자란 가족도 못 알아보고 하악질을 미친 듯이 하는 거였다. 모찌는 모야를 기억하는지 반가워서 다가갔지만 모야는 원투펀치 날리고 정말 싫어했다. 그 모습을 본 우리 가족은 태어나서 처음 보는 고양이 하악질과 냥냥펀치에 잔뜩 쫄아 있었다. 그리고 모찌도 함께 쫄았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시간이 갈수록 둘이 엉켜붙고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우리 가족은 그 당시 초보 집사여서 둘이 싸우는 줄 알고 엄청나게 걱정을 했다. 떨어뜨려 놔도 계속 서로 물고 꽥꽥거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서로 친해지는 과정이었는데 에너지 넘치는 두 아깽이의 과격함에 온 가족이 쫄았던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 아무튼 모찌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모야와의 관계가 기모찌해지더니 이름 그대로 정말 정말 기모찌해졌다. 어릴 때라 모찌는 깡마르고 볼품없고 못생겼었는데 특히나 꼬리는 더더욱 이상했었다. 고양이 꼬리라 하면 곧게 뻗고 통실통실해야 되는 것 아닌가. 생전 처음 보는 꼬리 모양에 처음에는 걱정했었지만 나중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을 알게 되었고 나침반처럼 잘 꺾인 꼬리가 모찌의 귀여운 특징이 되었다. 그리고 모찌의 발바닥 가운데 큰 점 하나가 있는데 자라면서 점점 커지기 시작했다. 가만히 볼수록 이누야샤에 나오는 풍혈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모찌가 누워있을 때 이 점이 보이면 꼭 한 번씩 만져보곤 했다. 무럭무럭 숭덩숭덩 자란 모찌는 서열이 한참 낮은 한 녀석 때문에 링웜이 걸리고 말았다. 몸에 이렇게 빵꾸가 나기 시작했고 아직까지 털이 나지 않아 살짝 낫 기모찌한 모습이 되었다. 흡사 담배빵같이 보여서 뒷골목에서 좀 놀던 양아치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만 실제 성격은 배를 만지거나 손톱 깎여도 가만히 있는 완전 순둥순둥이다. 살면서 솜방맹이 한번 휘둘러 볼까 말까 한 착한 형이어서 동생들이 가끔 오지게 까불기도 하지만 아직까지 아홉 살이라는 나이에 맏형 포스는 살아있어서 쉽게 져주지 않았다. 뚜시 뚜시. 지금 현재 모찌는 만성변비가 있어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똥고양이다. 똥실똥실하게 살이 쪄서 장도 함께 커졌는데 커진 장과 함께 똥 크기도 같이 커져서 똥이 똥꼬를 못 지나가는 요상한 상황이 생겼고 무려 일주일 동안 똥을 못 싸서 무지개 다리를 건널 뻔했다. 그게 벌써 일 년하고도 삼 개월이 훌쩍 넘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지금은 매우 매우 건강하지만 가족들은 매일매일 모찌가 똥 쌌는지 돌아가면서 기록하고 관찰하고 있다. 화장실에 바로 들어가서 앉으면 감자, 여러 번 뱅글뱅글 돌면 맛동산인데 똥체크를 해야 되는 집사 입장으로선 화장실에 들어가서 자주 뱅글뱅글 돌기를 바라고 있다. 안 돌면 집사가 돌아버릴 것 같으니 말이다. 뿌앵! 물론 지금은 웃으면서 똥 싸야지, 똥 싸! 이러면서 똥고양이라고 놀리지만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아찔하고 심장이 덜컹한다. 그래도 아픈 것보단 백 배 낫다고 생각해서 직접 똥고양이의 수발을 들고 있는데 이 똥고양이는 매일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은 물에 사료 한 스푼 동동 띄워서 육수물을 먹어야 한다. 한 번 먹으면 엄청나게 많이 먹는데 태어나서 이렇게 물을 잘 먹는 고양이를 본 적이 없는 것 같다. 뇸뇸뇸뇸뇸뇸뇸. 배 마사지 해주면 고롱고롱거리는 아주 신기한 똥고양이. 덩치만 컸지 누구보다 착하고 순둥순둥한 우리 집 맏형 고양이. 외톨이에서 냥생이 기모찌해진 김모찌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며 앞으로 영상에서 자주 만나보자냥. 안녕.